여자라면 누구나 겪게 되는 생리. 여러분은 생리대를 어떻게 구매해서 사용하세요? 그래서 생각해봤어요. 누가 생리대 좀 사다 주면 안 되나? 이렇게 매일매일 바쁜데 미리 사놓기도 정말 번거롭고, 게다가 밤만 되면 찾아오는 생리통에 사러 나가기도 정말 힘들고, 그렇다고 한 번에 많이 사놓기에는 부피를 많이 차지하잖아요. 어? 어? 그래서 저는 shesmoon을 이용해요. shesmoon에서는 생리대를 정기적으로 배송받을 수 있어요. shesmoon이 뭐냐고요? shesmoon은 여성을 위한 정기배송 서비스 브랜드로 현재는 백 퍼센트 순면 커버 생리대 허그미를 판매하고 있어요. 제품 구매 방법도 간단해요. shesmoon에 들어가면 네 가지 패키지가 나와요. 양이 보통일 때, 양이 적을 때, 양이 많을 때, 원하는 패키지를 구성할 때. 예를 들어 평달 패키지를 선택해 볼게요. shesmoon은 두 달에 한 번씩 배송하니까 두 달 동안 얼마나 쓸지 체크한 후 나에게 맞는 패키지를 골라요. 배송받을 패키지를 선택했다면 처음 제품 발송할 날짜를 선택해주세요. 그 다음으로 자신의 월경 주기를 입력하고요. 이때 shesmoon에서 배송하는 허그미는 이 개월에 한 번씩 배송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체크해야 해요. 마지막으로 배송 횟수를 선택해요. shesmoon은 두 달에 한 번씩 배송하니까 삼 회는 육 개월 동안, 육 회는 일 년 동안 정기 배송을 받을 수 있어요. 다시 설명해 볼까요? 생리대 고르고, 날짜 찍고, 주기 넣고 몇 번 받을지 선택하면 끝이에요. 그리고 혜택도 다양해요. 삼 회 정기배송 신청 시에는 삼 회차에 일 회차를 한 번 더! 육 회 정기배송 신청 시에는 일 회차에 shesmoon 생리대 파우치를, 그리고 삼 회차와 육 회차에 일 회차를 한 번씩 더! 이만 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까지! 이렇게 정기적으로 설정한 날짜에 맞춰서 신청하면 생리대가 이렇게 내 손 안에 딱! 어떠세요? 간편하고 빠르게! 오직 그녀만을 위한 배송 서비스! 지금 바로 이용해보세요. shesmoon.